구글 검색 사망 선고. 구글이 I/O 컨퍼런스에서 발표한 생성형 AI 기반 검색 AI Overviews는 사용자의 검색 방식과 정보 소비 행태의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합니다. 기존의 검색이 사용자가 키워드를 입력하면 관련 웹사이트 링크 목록을 보여주고 사용자가 직접 링크를 클릭하여 정보를 찾아야 했던 방식이라면, 새로운 AI 검색은 사용자의 질문 의도를 파악하여 에이아이가 직접 요약된 답변을 생성하고 제시합니다. 이는 마치 챗지피티나 퍼플렉시티와 같은 대화형 AI 서비스가 검색 엔진에 통합된 형태와 유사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사용자가 원하는 정보를 얻기 위해 여러 웹사이트를 방문해야 하는 수고를 덜어주어 편의성을 극대화하지만, 동시에 웹사이트로의 트래픽 유입이 급격히 감소할 가능성을 내포합니다. 웹사이트 방문자 수 page view를 기반으로 광고 수익을 창출하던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을 가진 언론사, 블로거, 온라인 쇼핑몰 등 대다수 웹 생태계 참여자들에게는 심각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는 지난 삼십 년간 이어져 온 월드 와이드 웹의 작동 원리를 뒤흔드는 거대한 패러다임의 전환을 의미합니다.